안녕하세요. 데이업에서 로봇 및 기계업종 담당 멘토 박태욱입니다. 자, 오늘 신진에스엠 한 번 더 볼 건데, 어, 신진에스엠이 추세 하단부 이자 장기평 부근에서 좀 지지를 받아주며 버텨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구리 가격도 반등을 하면서 어, 다시 한번 어, 주목을 받을 가능성이 좀 더 높아지고 있는데요. 금리 인하와 이제 구리 가격에 대한 재상승에 대한 내용들과 어, 펀드 매니저들이 구리 가격 상승 전망을 유지한다는 내용들과 함께 추가적인 신진에스엠의 가격 상승 부분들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저희 데이업에서는 해당 종목뿐만 아니라 전 종목 모두 꾸준히 추적하고 분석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신진에스엠 본다라면 항상 하는 얘기죠. 어, 신진에스엠이 올라왔던 건 강한 상승을 보여줬던 이유는 신진에스엠의 자회사 신진머티리얼이 어, 구리 가격이 올라가면서 구리의 대체 소재인 탄소와이어가 부각을 받으면서 신진에스엠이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구리 가격이 위에서 버티는가 싶더니 단기 투기 세력들이 좀 매도를 하면서 어, 조정을, 구리 가격의 조정을 받았고, 그러면서 신진에스엠도 같이 어, 조정을 받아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해당 저점들이 낮아는 졌지만 해당 저점들에 올 때마다 반등을 만들어주는 모습들, 파동을 만들어줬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지금 추세 하단부이자 장기 평선들의 라인들, 그리고 저점들이 높아지는 우상향 추세의 하단부 라인들에 도착을 하면서 해당 라인들을 좀 지켜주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해당 라인들만 잘 지켜준다면 다시 한번 반등이 오면서 최소 반등인 해당 매물대 라인들이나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을 때 어, 고점이 낮아지는 이런 우하향 추세의 상단부 라인들까지도 우리가 한 번쯤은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해당 내용들이 나올 거면 기술적 반등 플러스 구리 가격에 대한 상승들이 같이 나오게 된다면 조금 더 어, 변동폭을 키우면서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폭도 증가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구리 가격을 안 보고 갈 수가 없겠죠. 그래서 저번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을 때 어, 신진에스엠이 이제 해당 라인들까지 올라와서 언제든지 단기 투기 세력이 붙었기 때문에 이런 식의 하락과 반등 이후에 이렇게 내려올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노란 색깔 추세 하단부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그대로 내려오면서 추세 하단부까지 오진 않았지만 거기보다 조금 더 위쪽 사 점 오 불 위에서 반등이 진행이 되었고요. 그리고 고점들이 좀 낮아지는 단기적인 이 추세 라인들을 상방으로 돌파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여기서 구리 가격이 추가적으로 올라간다면 해당 레인지 정도까지는 좀 올라갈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해당 추세를 맞고 떨어질지 아니면 해당 라인들에서 좀 비비다가 다시 한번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오불을 재탈환하면서 이제 구리 가격에 대한 상승 부분들 한 번 더 얘기가 나오고 탄소 와이어가 주목을 받을지 해당 내용들을 꾸준히 체크해 나갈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또한 해당 내용들을 좀 뒷받침해주는 내용들로 펀드 매니저들이 이제 구리 가격 상승 전망을 여전히 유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시카고 상업거래소 구리 계약 가격이 지난달 사상 최고치에서 하락을 했지만 펀드 매니저들은 여전히 구리 가격은 상승에 대한 낙관적인 전망을 유지하고 있다라고 로이터 통신이 보도를 했죠. 보도에 따르면 씨엠이와 런던 금속거래소 모두에서 어, 펀드 매수 포지션은 여전히 높은 수준으로 유지를 되고 있다. 이는 구리에 대한 투자 심리가 여전히 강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 어, 구리 가격 상승에 대한 펀더멘탈은 여전히 견고하고 투자자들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구리 가격 상승에 대한 부분들을 기대하고 있다. 어, 구리의 수급이 앞으로도 이제 계속 런던과 미국 쪽에서 유입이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이는 구리 공급 부족을 심화시키고 가격 상승 압력을 높일 수 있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 어, 그래서 이제 우리가 구리 가격을 봤을 때 어, 단기적인 하락이 나오더라도 우리가 큰 그림으로 봤을 때, 어, 좀 더 크게 본다라고 한다면 구리 가격이 단기적인 조정을 받고 나서 다시 한번 상승하면서, 어, 우리가 중장기적인 부분들에서 우상향의 기조를 유지할 것이다. 그렇다면 그 부분에서 탄소와이어 신진에스엠이 다시 한번 주목받는 것은 어렵지 않은 일이다라고 우리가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또한 이제 유월 칠일 오늘 나온 기사로는 고공행진 구리 가격 펀더멘탈이 아닌 금리 인하 기대 영향. 이 아까 본 기사 펀드 매니저들은 펀더멘탈에 대한 부분들로서 어, 부분들로 추가적인 상승을 좀 얘기하고 있는데, 어, 다른 기사로서는, 다른 기사에서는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들도 이제 구리 가격 상승에 대한 요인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어, 해당 기사 보기 전에 구리 가격이 경기 선행지표로 많이 활용이 되거든요. 경기 선행지표로 활용이 되고, 구리 가격이 올라가면 경기가 좋아질 것이라는 이제 선행지표로 활용이 되기 때문에, 이게 왜 금리랑 무슨 상관이냐면, 어, 금리가 인하가 되면 그만큼 금리 인하 때문에 금리 인하로 인한, 어, 제조업이 좀 경기가 괜찮아질 겁니다. 왜냐면 그만큼 대출도 줄 거고요. 어, 그러면서 해당 자금이 좀 여유 자금이 남거나 지금까지 금리가 높았기 때문에, 어, 시설 투자나 그런 부분에서 이제 하지 못했던 부분들을 금리 인하가 진행이 되면서 관망세였던 부분들이 이제 매수세가 들어오기 시작할 건데, 그럼 제조업과 경기의 부분들이 좋아진다라면 구리 가격이 당연히 먼저 선행지표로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도 구리 가격이 선행지표로서 먼저 움직이는 모습들을 어, 지금까지 많이 보여져 왔습니다. 그런 부분들도, 어, 충분히 영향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금리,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어, 영향을 미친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었고요. 자, 보면은 이제 이천이십사 년 통화정책이 완-, 완화될 것으로 이제 확신을 하고 난 뒤에 구리 가격이 이제 회복이 돼서 연중 최고치인 이십팔 퍼센트까지 상승을 보여줬고, 이제 금리 인하 시점이 이제 칠월까지 당겨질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왜? 지금 고용적인 측면이 좀 불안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칠월, 구월 얘기들이 좀 나왔는데, 원래 칠월은 거의 없었어요. 없었는데, 어, 고용적인 측면에서 좀 부진한 모습들을 보여준다면 칠월에도 가능할 것이다. 이 가능성 제기되는 것 자체가, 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들이 좀 빠르게 나오면서 구리 가격 상승에 대한 모멘텀으로 작용을 충분히 더할 수 있다. 그래서 어, 금리가 인하가 되면 구리 가격이 먼저 움직이는 모습들을 보여주기 때문에 칠월 달에 금리 인하가 안 된다고 하더라도 이 부분에 가능성이 있다라는 얘기만, 얘기만 나오더라도 이제 구리는 이제 선행지표로서 어, 변동폭을 만들면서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많이 가져가는 모습들을 보여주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또한 이제 신진에스엠의 저점, 음, 저점에서 이제 매도세가 더 이상 나오지 않아요. 보면은 주가들도 하락하지 않고 거래량도 나오지 않고 여기서 이제 매수세만 붙게 된다라고 한다면 추가적인 상승의 모멘텀을 충분히 바꿔갈 수 있고, 그거에 대한 이슈로서는 구리 가격만 조금 올라오면서 박스를 그리거나 받쳐주기만 한다라면 어, 탄소와이어 대체 소재에 대한 이슈, 그 상승에 대한 모멘텀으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도 우리가 염두에서 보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을 드리면서 금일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영상은 제 개인적인 견해가 많이 담겨있기 때문에 투자자분들의 주관적인 생각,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해당 내용들을 토대로 현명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금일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어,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금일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